안녕하세요. 색종이 한 장으로 쉽고 귀여운 붕어빵 만들어 볼게요. 색종이 뒷면이 위로 올라오게 놓아준 후 더하기 모양의 선이 나오도록 접어줄게요. 네모 모양으로 반 접었다 펼칩니다. 반대쪽도 네모 모양으로 반 접었다 펼쳐주세요. 가운데 접은 선에 맞추어 오른쪽 아래 색종이를 세모 모양으로 접어줍니다. 반대쪽도 가운데 선에 맞추어 모서리를 세모 모양으로 접어주세요. 뒤집어주세요. 위쪽 가운데 선에 맞추어 위쪽 색종이를 세모 모양으로 접어내립니다. 반대쪽도 가운데 선에 맞추어 모서리를 세모 모양으로 접어주세요. 뒤집어주세요. 이 가장자리 선이 가운데 접은 선에 가도록 접어줄게요. 색종이 살짝 들어 접혀진 색종이 한 장을 이렇게 바깥쪽으로 빼내줍니다. 반대쪽도 같은 방법이에요. 가운데 선에 맞추어 색종이 접어주세요. 색종이 살짝 들어 앞에 있는 색종이 한 장을 빼내줍니다. 이 선이 가운데 선에 가도록 아래쪽이 뾰족한 세모 모양으로 접어줍니다. 반대쪽도 같은 방법이에요. 가운데 선에 맞추어 아래쪽이 뾰족해지도록 세모 모양으로 접어주세요. 위쪽으로 보이는 하얀색 세모 색종이를 아래쪽으로 접어내립니다. 방금 접었던 거 펼친 후 빗금친 부분만큼 꼼꼼히 풀칠하고 원래대로 접어줄게요. 아래쪽에 뾰족한 모서리를 작은 세모 모양으로 조금씩 접어주세요. 반대쪽도 조금만 접어줄게요. 아래쪽 모서리도 세모 모양으로 조금만 접어줍니다. 뒤집어주면 붕어빵 완성이에요. 내 마음대로 붕어빵 귀엽게 꾸며보세요. 짠! 완성입니다.